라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제 방 소개를 신청받아서 일단 해볼게요. 여기는 제 문이에요. 제 방문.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거고요. 여기에 달아놨어요. 다음 요거는 이제 문이고요. 여기는 <laughs> 강아지가 긁은 거예요. <laughs> 다음 여기는 거울. 거울 제가 안 보이게. 그다음에 저기는 이제 불인데요. 이렇게 껐다 켜는 거고요. 이거는 실바니안이에요. 초콜릿 도쿄 이 층 집하고 이거는 폴리포켓 거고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렇게 새 집도 있고요. 이 밑으로 가시면 트리하우스가 있어요. 이렇게 다 꾸며놓은 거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휴지통이 있습니다. 이 전기 코드가 진짜 신기한 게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꼽아야 돼요. 꼭. 어, 신기하죠? 처음에 몰랐을 때 엄청 당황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저희 집이 옥탑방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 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제 사진 보셨나요? 일단 이건 제 사진인데 옛날 사진이라 괜찮긴 해요. 근데 보는 게 좀 그런가? 그리고 여기는 제 옛날 손바닥과 발바닥이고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만든 건데요. 그 얘 진짜 이렇게 옮겨가다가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이건 온도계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에 무슨 <clears throat> 안 쓰는 옷 같은 거 보관하고 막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 책가방이고요. 이거는 그 청소기예요. 강아지가 짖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장롱이에요. 이 장롱이 어떻게 열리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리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그 다음 여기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펄러비즈예요. 그 다음 이거는 이렇게 생긴 레고고요. 여기 안에는 연 같은 거랑 뭐 잡것들 되게 많이 넣어놨어요. 다음 책상 소개를 해볼, 아니, 일단 이 봉 같은 생긴 거 소개해볼게요. 여기 위에는 이런 모자가 있어요. 이렇게 아이언맨, 아이언맨이랑 비슷한 거랑 악마? 그런 게 있고요. 이런 가방인데 이게 시슬리 거예요. 다음 이건 가방이에요. 많아요, 되게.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책상 소개를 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뭐냐 그 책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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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책들 많이 있고요. 여기는 제가 좀 메달을 많이 땄어요. 여기 태권도 메달인데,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제 책상 맨 위에요. <clears throat> 이건 에버랜드에 있었던 거. 이렇게 코끼리 여기에 그 팝콘 넣는 거고요. 이거는 호랑이. 이렇게. 아, 그리고 이 코끼리는 이렇게 팔도 흔들려요. 그 다음에 이건 자전거예요. 이 자전거는 안장도 있고요. 핸들인가? 그것도 있고 여기 뒤에 뭐 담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 배터리 넣는 곳이고요. 여기 보조 바퀴도 잘 돌아가고요. 페달도 잘 돌아가고 바퀴도 잘 돌아가요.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지금 제가 손으로 찍는 거라 잘 안, 안 되네요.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 여기 이렇게 책 들어와. 여기는 미니어처 제가 하다가 그만둬서 이렇게 놓은 거고, 여기는 잡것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잡것들 되게 많고요. 여기는 그냥 아무거나 필요 없는 거 넣는 거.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만든 것들인데 얘는, 얘는 만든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학교에서 만든 건데 진짜 못 만들었죠. 한국인을 한 건데 또 다른 애들은 일본이 막 그렇게 했는데 한국인 했고, 이건 누가 준 거예요. 되게 예뻐요. 이게 원래 바구니가 철수가 있었는데 부러졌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도 미니어처 하는 거 넣어놨고 달력 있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시면 이거는 제가 그 핸드폰 그거예요. 거치대. 거치대가 진짜 이상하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잡것들 놓은 거고요. 여기가 제가 가린 이유는 이게 제 사진하고 엄마 사진이 있어요. 이 액자에도 포함하고 그래가지고 가려놨고요. 여기 이렇게 뭐냐 지갑하고 지우개하고 이렇게 지갑하고 케이스 있습니다. 어, 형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주머니랑 여기 안에 서랍에 이런 식으로 바느질도 보고요. 여기는 옷감들, 여기는 제가 만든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 이 액자가 있고요. 이것도 제가 <laughs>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제 책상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딱딱 찍는 건데 이렇게 제 책상이 있어요. <laughs> 이거는 머리에 이렇게 흔들어서 뿌리는 거예요. 머리 부드러워지는 거랑 뭐 이런 거. 셀카봉이랑 뭐 부채랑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laughs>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제가 보이는데 창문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과자로 좋아하는 거고요. 여기는 화장대예요. 제 얼굴이 보여서 일단 이런 식으로 제가 화장품이 많이 없어서 그런데 이거는 그냥 크림이고요. 이거는 제가 탁 다쳤을 때 바르던 거고 이건 수분크림이에요. 여기 안에는 잠시만요. 이렇게 빛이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열려요. 여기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닫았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머리 하는 거랑 머리 핀이랑 이거랑 여긴 틴트들 있어요. 입술에 바르는 거. 그리고 이렇게 책상은 전체, 아 맞다! 여기는 제가 <laughs> 그린 그림이에요. 제 이름 있어서 막아놓은 거고요. 여기 밑 전체 샷이고요. 일단 그리고 여기 여기는 진짜 제가 막 넣어가지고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제가 바비 인형 집 소개했던 그거고요. 여기 안에는 바비 인형들이 들어있는데, 음, 진짜 바비 인형 좋아해서요. <laughs> 다음 여기는 잘 안 보이네요. 여기도 휴지통, 작은 휴지통이랑 여기에는 스티커 들어있고요. 이건 북이고 이건 크레파스예요. 그다음에 이거는 어, 신발주머니 그런 거고요. 어, 제가 제 이름이 많았는데 여기는 추파춥스 이거 받은 거고요. 이렇게 있고 여기는 그 제가 드린 용품 넣는 거예요. 그리고 제 의자를 소개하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되게 귀엽죠? 핑크색이고 귀여운데 요즘 더 추워가지고 다 압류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책상 소개는 다 끝났고요. 여기 침대 소개를 할 거예요. 제가 이 층 침대거든요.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또 제가 안경을 껴가지고 이렇게 여기 안경을 놓고요. 아이고야, 여기는 제 베개, 베개고 이거는 방석이에요. 햄버거 방석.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이건 기다란 쿠션하고 리라쿠마예요. 리라쿠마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뒤에 지퍼가 있어요. 지퍼에 아무것도 안 넣어놨어요. 이렇게 땡땡이로 파란 땡땡이 있고 얘가 기대면 엄청 편해요. 그다음에 제가 처음으로 받은 곰돌이에요. 얘가 원래 옷이 이만큼 있었어요. 근데 그 옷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얘랑 좀 닮은 이 곰돌이로 해줬어요. 처음 받은 곰돌이에요. 그리고 얘는 제가 두 번째로 받은 걸 거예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옷 입혀줬고요. 얘는 이모가 사주신 꿀꿀이 돼지예요. <laughs> 네.
이렇게 제 방이고요. 그리고 제 책, 제 그 뭐냐, 제 침대 밑에는 이런 식으로 있어요. 여기 이렇게 레이스 달렸고요. 여기가 좀 꺼, 꺼, 아니, 그 뭐냐, 그, 그래가지고 어두워가지고 이렇게. 이게 또 빛이 엄청 주황색 빛이거든요. 엄청 예뻐요. 근데 잘 안 나오네요, 사진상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앞에 보시면 레이스 달린 거고요. 그냥 침대가 있어요. 여기가 좀 단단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폭신폭신한 거 깔아놨고요. 그래서 막 누워서 보기도 해요. 여기는 구체관절 인형 방 그때 소개했던 거고, 여기 밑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해놨어요. 네, 이상으로 구체, 아니, 구체관절 인형이래. 제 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